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 육성 프로젝트 골든일레븐 라리가 원정대를 선발하는 3차 최종 선발 마지막 날입니다.
예. 네. 오늘도 본인이 가진 기량들을 10분 발휘하면서 후회가 남지 않는 그런 경기들을 좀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경기는 형광 마드리드 대 블루핑크의 경기입니다.
예.
네. 어제도 첫날 경기가 있었지만 어제 봤던 그런 좋았던 선수들 또 오늘 어떤 변화가 있을지 네, 한번 지켜보면서 최종 선발하는 이런 과정인데 어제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네. 어제도 블루핑크에서는 지금 중앙 수비를 보고 있는 이건율 선수와 함께 네, 유진 선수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요.
유우진 선수. 네. 그렇습니다. 어제 특히 수비에서 아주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14번의 블루핑크의 유우진 선수와
네.
그리고 12번의 이건열 선수, 이 두 명의 센터백에게 집중이 됐던 그런 경기였는데요. 오늘도 또 이 두 선수가 어느 정도 활약을 보여줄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 형광 마드리드는 14번의 부준영 선수, 네, 최전방 공격수인데요.
네. 네.
부준영 선수가 어제 좀 힘 있는, 파괴력 있는 시도는 많이 했지만 약간 턴오버도 좀 있었거든요.
예, 뭐 1대1.
오늘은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봐야겠습니다.
결국 이제 1대1 상황에서 이건율과 이우진 선수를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굉장히 좀 기대가 크고요.
자, 오늘 득점을 한번 노려봤는데 그 전에 이제 옵사이드가 선언됐어요.
네.
뭐 요즘에 그 12세 이하 초등학교 6학년 연령인데 전환 킥들, 이런 킥들이 성인 선수들 못지않아요.
아, 좋은 전환 패스였고요.
네.
네, 아주 뭐 힘있게, 오, 잘 빠져들어갔고요.
오늘도 수비수 12번 이건율 선수 아주 뭐 공격 가담이 왕성합니다.
네. 네, 형광마드리드 지금 중앙 수비 보고 있는 김서진과 이윤수, 어제와 똑같이 오늘도 두 선수가 센터백 라인을 책임지고 있고요.
그렇죠. 왼발잡이 센터백들이죠.
네, 오!
왼발잡이 센터백들이죠.
네, 오!
<laughs> 14번의 유우진 선수, 뭐 초등학생들이 저렇게 강한 킥을 낼 수 있는 근력 쉽지 않거든요.
네. 네. 지금 뭐 피지컬 쪽으로도 거의 뭐 중학생과 다름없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유우진 선수, 스페인에 만약에 11명이 추려진다면 유우진 같은 선수는 현지에서 뭐 한 학년 또 높은 연령과의 친선 경기도 잡힐 수도 있고요.
예, 그렇죠.
그럴 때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그런 피지컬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 발재간이 좋습니다. 유건욱 선수, 형광 마드리드. 그리고 오늘 형광 마드리드의 키퍼는 4학년, 초등학교 4학년 막내죠.
예, 유일한 4학년이죠.
강도윤 키퍼.
네.
어제 1차전 때는 좀 실점이 많았는데 오늘은 심기일전하고 나왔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오. 빠졌어요. 오. 아, 다시 한번 열렸어요. 오.
근데 형광 마드리드의 초등학교 4학년 강도윤 선수도 나이에 비하면 지금 코칭이 됐는데 나이에 비하면 잠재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오, 네. 네. 지금 호흡이 좀 맞지 않았어요.
자, 이건 어처구니 없는 실책으로 인해서 골이 터졌고 형광 마드리드의 7번 권영준 선수의 득점입니다.
네. 네. 네.
어제도 좋은 활약을 했던 권영준 선수.
득점 이후에도 어제 예고한 대로, 예, 골 celebration도 보여줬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감독 입장에서 보면 지금처럼 최종 수비수와 키퍼의 커뮤니케이션 부재로 인한 저런 실책, 화가 나는 일이죠.
그렇죠. 네. 네. 화가 나죠.
네.
예, 근데 일단은 뒤쪽에서 내다보는 골키퍼가 더 큰 소리로 좀 외쳐줬더라면 하는 좀 아쉬움도 좀 있고요.
네. 선수들이 또 이런 커뮤니케이션 부재로 인한 실책으로 인한 주지 않아도 될 실점을 하면서 또 배우는 부분이 많겠죠.
네.
네. 자, 중앙으로 좋은 패스 연결 이후에
권영준이죠.
가랑이 사이로
어제 형광마드리는 그래도 어제에 비해서는 상당히 조직적으로 좀 단단해진 그런 모습도 있고요. 예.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뀌었네요.
예. 지금도 아주 뭐 기다리면서 이혜진 선수가 수비를 잘 끊어냈고요.
지금은 네. 오, 이거 야, 이거 막았나요?
오우, 오우, 야.
오, 이거 야, 이거 막았나요?
오우, 오우, 야. 강도윤, 예.
강도윤 키퍼.
어제와는 다른
네. 아주 뭐 동물적인, 예.
동물적 선방. 초등학교 4학년의 선방이라고는 믿기 힘든 아주 놀라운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사실 여기는 핑계를 찾을 수 없는 곳이잖아요. 그라운드 안은.
오.
예, 조금 더 무리한 장면이었고요.
너무 무리한 드리블.
예. 네.
네.
괜찮아, 괜찮아. 민지, 빨리 연결해. 빨리 줘.
강도용 키퍼가 손에 걸리긴 했는데요. 결국 실점이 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수비 라인에서 좀 빼앗기다 보니까 수비가 좀 밸런스가 깨졌던 부분도 있고요.
네.
이걸 빠르게 한지우 선수가 낚아채면서 동점골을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9번의 한지우 선수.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15번에 정병진 선수가 부진영을 대신해서 최전방 공격수로 포진이 된 형광 마드리드.
예.
그다음에 6번에 엄시환 선수가 4번 유건욱을 대신해서 중앙에 공격형 미드필더로 포진이 됐고요. 네. 미드필더와 공격진만 교체를 이루고 경기를 치르고 있고요. 수비 쪽에 있는 두 선수는 뭐 풀타임이에요, 계속.
네.
네. 그렇죠?
오!
와, 좋은 슈팅. 찬스! 아!
두 차례 슈팅을 김우석 골키퍼가 선방을 했습니다.
김우석 키퍼가 세이브 범위가 상당히 넓네요.
네.
엄시환, 6번의 엄시환과 4번의 백주아 선수가 중앙에서 자꾸 맞부딪히는데 거의 뭐 다윗과 골리앗이네요.
아,
네. <laughs> 신장 차이가 엄청납니다.
지금도 유진 선수에게 정병진 선수가 볼을 한 차례 좀 빼앗겼고요.
자, 오, 이야, 태클이 주심 반칙 아니란 얘기인데, 근데 약간 툭 소리가 나긴 했어요.
네.
네, 그래서 공 터치와 함께 약간의 또 컨택도 발목이나 이 다리 쪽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일단 스스로, 예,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단은 스스로 일어났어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예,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한 명 내리라고.
오! 다시 좋은 전환.
오!
요, <laughs> 강도윤.
네, 지금도 좀 순간적으로 빠르게 판단하면서 또 선방을 보여줬고요.
강도윤 키퍼가 6학년쯤 되면은 좋겠는데요?
엄청 성장하겠는데요.
지금 4학년 때 지금 저 정도니까.
예. 네.
네.
반사신경이 상당히 좋네요. 네.
자, 수비 쪽 이제 복귀가 되고 있는데 아주 빠른 커버 홍일점끼리의 대결.
김지현 선수 뺏어냈고요. 오!
야, 배진솔 이겨냈습니다.
네.
이거는 약간 의미가 있는, 네, 또 상징적인 장면이네요.
네. 네. 아, 마무리가 아주 굉장히 좀 침착한 게 좀 인상적이네요.
네. 김재성 선수 이제 괜찮은 것 같네요.
네.
네. 다행입니다. 조금 걱정했는데. 이건율.
드리블이 또 많아지면 부상 확률이 좀 높거든요.
그렇죠.
네.
배진솔이 아주, 네, 그래도 동료를 잘 보고.
오, 타이밍, 오.
오! 김우석 키퍼 태클 과정에서 하지만 반칙 선언
확실히 어제보다는 더 좀 경기들이 좀 격렬해진 느낌은, 예, 좀 있고요.
격렬해졌네요. 네. 마지막이라고는 생각이 이제 선수들 사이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느 누구 한 선수 좀 부상 없이 경기를 좀 잘 마쳤으면 좋겠고요.
괜찮습니다. 네. 또 한번 또 돌파. 보고, 네, 뺏겼어요.
네. 에 대한 욕심을 좀 많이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역시 드리블에서의 턴오버도 좀 나오고 있고요.
네.
그대로.
오.
오!
와, 진짜 도현이 진짜.
그대로.
오.
오! 김재성 아주 유연한 드리블입니다.
네. 오늘 강도윤 골키퍼가 어제 사실 골을 많이 먹어서 배불렀을 텐데 오늘은 그래도 여러 차례 지금 선방 보여주면서 아주 뭐 좋은 모습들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소화가 이제 다 돼.
네, 다 됐죠? 네.
어제 조금 너무 그렇지 않나? 한 선수가 아니네, 좋네, 이런 선수도 있고요.
네. 네.
조금씩 달라지네요.
아마 전임교사분들이 굉장히 좀 고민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직접 배진솔. 이야, 남자 선수들과의 몸싸움에서도 쉽게 밀리진 않습니다.
네.
볼 잡아놓는 터치가 상당히 부드럽네요. 백주아 선수도.
자, 잘 돌았어요.
김재성. 어우.
오! 자, 잘 돌았어요.
어우.
오! 강도윤 미리 잘 나와 있었고 있습니다. 백주아가 깡총 흘려주고. 너무 매력적이에요, 플레이가.
네, 네.
네. 백주아 선수.
볼 있는 곳에 항상 부지런하게 공간을 확보하고 <laughs> 머리도 아주 그냥 주위도 지금도 살피면서 경기 펼치는 모습이 좀 있고요.
네. 오!
어우.
야.
야, 이건율.
뭐 완벽한 마무리예요.
네.
이건율 선수. 이렇게 자, 첫 경기 뭐 농구로 치면 버저비터 오른발 in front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끝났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저는 형광 마드리드 팀이 어제는 너무 이른 시간에 실점도 많았고 선수들이 자신감이 떨어진 모습도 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어제 호흡을 하루 맞춰서 그런지 오늘 수비 조직이라던가 선수들이 또 해야 될 플레이들, 팀 플레이들을 아주 뭐 좋은 긍정적인 장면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네, 형광 마드리드 대 블루핑크의 첫 번째 경기는 2대2, 네, 2대2로 무승부로 이제 기록이 됐습니다.
2대2. 아, 2대2예요. 예.